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분양가 상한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분양가 상한제란 정부에서 건축비, 택지비, 가산비를 더해 분양가를 산정하고 그 가격 이하로 분양하도록 하는 제도인데요. 간단하게 얘기해서 정부에서 집값을 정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분양가 상한제 지역 지정 요건인데요. 어떤 지역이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투기과열로 지정된 지역이고요. 다음으로는 청약 경쟁률이 2개월 내에 10대 1 이상인 곳, 또 다음으로 3개월 내에 거래량이 20% 증가한 지역입니다. 마지막으로는 12개월 이전 분양가가 물가상승률에 비해 2배가 초과되는 곳은 심의를 거쳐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이 됩니다. 분양권 상한제 자체가 기존 분양권보다 가격이 높지 않기 때문에요. 많은 부동산 투자자들이 분양권 가격을 잡는다고 해서 집값이 떨어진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양권 상한제 내에 있는 아파트 분양권을 취득하게 되면 로또 청약이라고도 합니다. 전매 제한 기간을 알려드리자면 시세의 100% 이상은 5년이고요. 80에서 100% 이상은 8년, 80% 미만은 10년이 지나야 전매가 가능합니다. 투기과열 지구에 있는 공공택지 분양 시에는 최대 전매 제한 10년, 의무 거주기간 5년으로 제한됩니다. 이것은 분양가 상한제가 가지고 있는 최대로 긴 규제 기간입니다. 투기과열 지구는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전매 제한을 받는데요. 분양가 상한제는 소유권 이전 등기 이후에도 전매 제한을 받습니다. 이 말의 뜻은 뭐냐면 내가 내 집에 거주하고 있어도 전매 제한을 받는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인데요. 처음으로 집값 상승 선도 지역인 강남, 서초, 송파, 강동, 영등포, 마포, 성동, 동작, 양천, 용산, 중구, 광진, 서대문이 있고요. 경기도로는 광명, 소하, 철산, 하안, 하남, 창우, 신장, 덕풍, 풍산, 과천, 별양, 부림, 원문, 주암, 중앙이 있습니다. 정비사업 이슈지역으로 서울, 강서, 방화, 공항, 마곡, 등촌, 화곡이 있고요. 노원구 상계, 월계, 중계, 하계, 동대문구 이문, 휘경, 제기, 용두, 청량리, 답십리, 회기, 정농, 성북구로 성북, 정릉, 장위, 도남, 길음, 동소문동 2가, 동소문동 3가, 보문동 1가, 안암동 3가, 동선동 4가, 삼성동 1가, 2가, 3가가 있습니다. 은평구로는 불광, 갈현, 소색, 신사, 증산, 대조, 역촌이 있고요. 민간택지 상한제 적용지역으로는 강남구 개포, 대치, 도곡, 삼성, 압구정, 역삼, 일원, 청담이 있고요. 서초구 잠원, 반포, 방배, 서초가 있고요. 송파구 잠실, 가락, 마천, 송파, 신천, 문정, 방이, 오금이 있고요. 강동구 길, 둔촌이 있고요. 영등포, 여의도, 마포구 아현, 용산구 한남, 보광, 성동구 성수동 1가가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를 실시하는 이유에 대해서 정부가 입장을 밝혔는데요. 그 이유는 전매 제한을 통해 단기 시세 차익을 막기 위해서 한다고 합니다. 이런 정보들 참고하셔서 좋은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이번 시간에는 분양가 상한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